자, 두 번째 풀이 갑니다. 잘 봐봐, 얘들아. 내가 이런 얘기를 하나 해줄게. <clears throat> 하나 예를 들어줄게. 너네 그 중학교 때 보면 예를 들어서 여기가 예를 들어 3cm고 여기가 만약에 5cm인데 여기 길이를 물어보거든. 이런 거 문제 있었거든. 이런 거. 이거 흔한 문제지 이게. 공식도 있기가. 근데 이게 원리가 뭐냐면 이게 평행할 때 얘기한 거지. 이렇게. 공식은 이거 두 개 더한 거 분의 이거 두 개 곱한 거면 여기 나오거든. 근데 그 관계식이 여기 A랑 B랑 미지수고 관계식 세우면 되는데 그게 뭐 여기랑 여기가 닮음이고 이거랑 이거 있을 때 여기에서 이거 평행, 이거랑 이거 평행하거든. 이거 세 개 다 평행할 때 얘기하는 거지. 요거까지. 그러니까 뭐 요거 대 요거는 뭐 요거 대 요거 이용해서 비례식 가지고 푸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이게 3대 5다 이가. 그럼 여기도 3대 5고 뭐 다 3대 5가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푸는 거거든. 근데 요거 풀 때, 그러니까 너네가 잘 생각해봐봐. 그러니까 이게 좀 어릴 때부터 특출난 애들은, 그러니까 특출난 게 아니고 잽실한 애들, 개잽실하게 푸는 애들 생각을 보면, 너네 여기가 3cm고 여기가 5cm인 이런 구조의 그림이 꼭 이렇게 기울어져야 되냐? 그럴 필요는 없지. 무슨 얘기냐? 여기가 3cm고 5cm고, 다시 말할게. 여기가 3이고 여기가 5인 도형은 유일하냐고 이게. 아니지. 이게 수학에서 유일성이라는 말을 쓰거든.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돼 있든 이렇게 돼 있든 이렇게 돼 있든 이렇게 돼 있든 이 구조적으로 동질한 구조를 가지는 게 여러 개가 많다 이가. 그러니까 이건 유일성을 만족 안 한다라고 하거든. 그 얘기는 뭐냐면 이래 돼 있든 이래 돼 있든 이래 돼 있든 이래 돼 있든 간에 얘는 계산하면 항상 똑같은 값이 나온다라는 거야. 이해됐니? 그러면 우리가 좀 보기 좋게 좀 꾸며가지고 정형화되게 만들어서 풀어도 상관없다고. 막 피타고라스 같은 거 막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풀어도 상관없다라는 거야. 아, 물론 이건 조건 더 주어져야 된다. 문제 풀려면. 여기 뭐 조건 더 있어야 되거든, 이거는. 하여튼 뭐 그런 거거든. 더 있어야 되는 걸 기억은 안 난다. 없어도 되는데 공식을 외웠는데. 이거 두 개만 알면 풀 수 있을 거야. 이게 풀린다고 어쨌든 이런 식으로. 그럼 지금 내가 말하는 게 뭐냐면 도형을 풀 때 유일성을 만족하냐? 만족 안 하냐? 그걸 좀 따져보는 거거든. 그럼 생각해봐봐. 지금 주어진 게 여기 6cm고 8cm지. 야, 원이 있는데 6cm 여기, 8cm 여기.
3,
이런 도형은 유일하지 않고 많을 거야, 얘가 여러 개가. 무슨 말인지 알겠나?
원의 사이즈가 줄어들면 6cm, 8cm 구조가 달라지겠지, 이렇게. 이해됐니? 반지름이 뭐가 주어졌다고 고정된 게 아니란 말이야. 그러면 6cm, 8cm면서 딱 아름다운 그림을 하나 딱 만들자고, 내 말은. 왜냐면 이 문제는 유일하지 않거든, 이 그림이. 그러면 아무렇게나 6cm, 8cm를 그려도 답이 일정하게 나온다는 소리라고, 내 말은. 이해됐니? 그러면 나는 어떻게 그릴 거냐면, 지름, BC 길이 지름. 여기 6cm, 여기 8cm. 그래서 6, 8. 여기는 뭐 원의 중심이 있었겠지. 여기가 수직인 거. 그래도 각은 2등분 해야 되겠지. 이렇게. 원의 중심을 지나진 않겠지, 일반적으로. 됐나? 그리고 나서 여기에 수선의 발 내릴게. 이렇게. 됐지? 여기가 45도, 여기가 45도짜리. 이걸로 풀 거라고, 나는. 그래도 상관없다라는 거야. 됐나? 자, 풀 건데, 자, 일단은 우리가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여기 10cm인 거 알겠지? 10cm인 거는 우리가 바로 구할 수 있을 거고, 여기서 이까지죠. 자, 8cm도 좀 정확하게 이렇게 여기서 이까지고. 됐나? 자, 그래가지고 우리가 하나하나씩 이제 풀어볼 건데, 자, 생각 45도제, 90도제, 45도제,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제. 여기 Kcm제. 그럼 여기 Kcm제. 여기 2루트 Kcm제. 그러면 이거 길이 구하면 게임 끝나는 거네. 자, 우리 목표는 바뀌었다. AD 길이 구하면 게임 끝난다. AD 길이에다가 루트 2로 나누면 답이다. 됐나? 그럼 이제 우리는 AD 길이 구할 거야. 자, 그럼 이제 너네가 할 게 여러 가지가 많지. 공식을 많이 외웠기 때문에. 그 중에 좀 최적화된 걸 하는 게 좋거든. 좀 불편하고 식이 복잡할 수는 있어. 이렇게 푸는 게 편법의 풀이기 때문에. 자, 일단은 최적화된 풀이는 아니지만 이렇게 우리가 놓고 풀어보자 라는 거야. 자, 그러면 풀 건데 전체 이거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일단 너네가 공식을 뭐든지 사용하려면 물론 이 점을 기준으로 6대 8이니까 이거 6대 8이다 이거. 그럼 요거 길이 요거 길이 구해진다. 근데 그거 별로더라. 해봤다 별로더라. 알겠지? 하다가 말았다 그냥. 별로인 거 바로 나와서. 난 더 좋은 거 할 거거든. 얘들아, 이거 길이 구할 수 있는데, 선생님 구할 수 있죠. 아까 이게 6대 8이잖아요. 전체 길이 알잖아요. 그럼 이거 길이 숫자로 나오겠네요. 그럼 코사인 법칙 돌리면 구해지겠네요. 그렇게 구해진다. 근데 내가 더 좋은 방법으로 구할게. 자, 이거 길이 한번 더 좋은 방법으로 구해볼게. 자, 어떻게 구할 거냐면 우리 수원에 항상 있었지. 항상 있었지. 여기 6cm, 여기 8cm, 여기 xcm래. 이거 길이 구하는 거. 핵심 유형이었다, 이거. 별표까지 3만 개 쳤다. 별표도 쳤다, 우리 수학의 셈에서. 이거 넓이, 이거 넓이는 전체 넓이 합친 거랑 같다. 흔하디 흔한 유형. 그걸 이용할 거거든, 나는. 2분의 1 AB 사인 각도, 2분의 1 AB 사인 각도는 2분의 1 AB 사인 60도 같다고 식 세울 거라고. 자, 그렇게 풀면 좀 더 센스 있게 풀 수 있다. 꼭 그렇게 안 풀어도 구해진다고 아까 내가 말했다, 이거. 이거 길이 숫자로 구해서 코사인 각도 돌려도 된다고. 구해진다. 됐지? 자, 그래서 여기를 내가 미지수를 x라고 둘게. 자, 2분의 1 6x 사인 45도 더하기 2분의 1 8x 사인 55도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그래서 넓이가 얼마? 24가 3, 8, 24 됐지? 자, 이걸로 x 구하면 되지 뭐. 자, 2는 하나만 약분할까? 여기서 하나만 약분하자. 이렇게. 그리고 양변에 2 곱할게. 자, 양변에 2 곱하면 3 루트 2x 더하기 4 루트 2x는 48. 7 루트 2x는 48. 그럼 x는 7 루트 2분의 48. 됐나? 알겠나, 여기까지? 자, 전체 길이 구하고 싶다 했지, 우리 지금. 우선 정리 쓰면 되네. 얘랑 얘랑 곱한 거는 이거 곱하기 전체. 됐나? 이렇게. 자, 전체를 y라고 둘게. 자, 그러면 6 곱하기 8은 x 곱하기 y. 그래서 y를 구하면 x분의 1 곱하기 6 곱하기 8 계산하면 되겠네. 자, 그러면 보자. 7 루트 2, 48. 역수제. 분자 분모 바꿔줘 보자, 이제. 48분의 7 루트 2 곱하기 6 곱하기 8. 이게 y네. 됐나? 자, 그러면 약분되네. 자, 그래서 y 값은 7 루트 2네. 자, 1대 1대 루트 2제. 지금. K 구하랬지. 여기다 루트 2로 나누면 답이지. 정답 7. 됐나? 자, 요렇게 구해진다는 거야. 자, 참고로 너네가 각의 이등분선이니까 이거 대 이거는 얘 대 얘 이용하면 이거 길이 이거 길이 구해지거든. 그런 다음에 이거랑 이거 곱한 거 얘랑 얘랑 곱한 거랑 같다 랑 또 뭔가 관계식 하나 이용해서 뭔가 구하고 이렇게 하면 좀 복잡해진다. 나오기는 나오는데 복잡해진다. 그래서 요 방법으로 한번 풀어봤다라는 겁니다. 됐나? 그러면 우리가 이 문제에서 배울 거는 정석적인 풀이는 좀 하시고요. 미지수 두는 거 감각 있으셔야 됩니다. 조건 보고 잘 따져가지고. 이해됐나 여기까지? 그리고 관계식 좀 잘 챙기시고. 자, 그런데 이제 두 번째 풀이는 너네가 도형을 봤을 때 유일성을 만족하지 않는 도형이라면 너네 구미에 맞게끔 깔끔하게 그려서 풀어도 상관없다는 거야. 어차피 답은 일정할 거니까. 어떠한 상황의 모양의 도형에서라도. 됐나? 이렇게 풀어주면 됩니다.